안녕하세요. 우리말속에 숨어있는 역사 이야기 47편 길라잡이. 오늘은 길라잡이에 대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꽤 익숙한 단어죠. 길을 안내하는 사람을 길라잡이라고 하죠. 길을 인도해주는 사람이나 사물이 되겠죠. 스승님이나 멘토가 길라잡이가 될 수도 있고, 어떤 좋은 책 한 권이 인생 성공의 길라잡이가 될 수도 있겠죠. 길라잡이의 어원을 알려면 지로나장, 지로나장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. 조선시대에 고을을 다스리던 관리가 외출할 때 앞장서서 길을 인도하던 업무를 맡아보던 사람, 그런 사람을 지로나장, 지로나장이라고 합니다. 가리킬지 길로, 지로나장. 길을 인도하는 사람을 나장이라고 합니다. 지로나장이 길라장이 됐고, 길라장이 접미사 이가 붙어서 길라장이, 또 길라장이가 길라잡이로 변한 것입니다. 길라잡이의 의미로 길앞잡이를 쓰는 경우가 있으나 길라잡이가 표준어로 쓰게 됩니다. 예문 몇 개만 들어볼게요. 길라잡이를 구해 길을 떠난다. 길라잡이가 앞서가며 행차가 지나도록 길을 틔운다. 또 이 책은 역사를 배우고 싶은 초보자에게 좋은 길라잡이가 될 것이다. 이런 식으로 길라잡이 쓰는 용도가 많지요. 여기서 이 책은 사진에 있는 오창훈 선생님의 오름한국사를 말합니다. 오늘은 지로나장에서 유래된 길라잡이에 대한 공부를 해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